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문제풀이 계속 하겠습니다. 자, 십사 번 나가죠. 자, 십사 번은 내화 배선에 대한 요 공사 방법인데 요 가로 안에 알맞는 답을 쓰는 거죠. 그래서 내화 배선에 대한 공사 방법은 바닥의 요 표면으로부터 얼마 이상의 깊이로 매설해야 되냐? 요건 이십오 밀리미터 이상이죠. 그 다음에 다음 항목의 기준에 적합하게 설치할 경우에는 예, 이십오 밀리미터 이상의 깊이로 매설을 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그래서 배선을 내화 성능을 갖는 배선 전용실이나 배선용 샤프트, 피트나 아니면 덕트 등에 설치할 경우, 그 다음에 일반용 배선하고 소방용 배선하고 같이 있을 경우에는 예, 십오 센티미터 이상 떨어지게 설치해야 되죠. 그런데 십오 센티미터 이상 소방 배선하고 일반 배선하고는 예, 십오 센티미터 이상 거리를 띄워야 되는데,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이상 띄울 수 없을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불연성으로 된 요 격벽을 설치하면 되죠. 그래서 요 격벽의 그 설치 높이는 배선 지름의 예, 일 점 오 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배선 지름의 요 일 점 오 배 이상의 높이의 예, 불연성의 요 격벽을 갖다 설치할 경우에는 이십오 밀리미터 이상의 깊이로 매설을 안 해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교재에 있는 요 내화 배선의 요 공사 방법 여러 번 여러분이 읽어보셔야 돼요. 다음 십오 번 가죠. 자, 십오 번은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도면인데 각 물음에 답하시오 했죠. 그래서 배선 공사에 소요되는 요 부싱하고 로크너트의 요 개수를 갖다가 산출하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저 부싱이라고 하는 것은요, 전선관 끝부분을 이렇게 절단을 하면 여기 아주 날카롭죠. 그래서 요 날카로운 부분에 절연전선이 그 피복이 벗겨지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피복을 보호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것이 부싱이에요. 그래서 부싱은 요 접촉 부분에 하나씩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요 로크너트 있죠. 이 로크너트는 이 전선관이 있죠. 자, 이 전선관이 있으면 여기 사각 박스가 있겠죠. 사각 박스가 있으면 요 바깥쪽에다가 하나, 안쪽에다 하나 해서 요 전선관을 고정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 로크너트는 부싱이 하나 들어가면 로크너트는 부싱의 두 배예요. 부싱 개수의 두 배를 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접속 부분이 부싱이 여기 하나, 여기 둘, 여기 셋, 여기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두 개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부싱은 지금 스물두 개가 들어가는 거죠. 자, 그러면 로크너트는 부싱의 두 배니까 스물두 개 곱하기 이 하면 사십사 개가 필요한 그 로크너트의 개수가 되는 거죠. 자, 도면에서 일, 오에 전선의 요 가닥수를 쓰라는 거죠. 자, 여기 한 선이 두 가닥이에요. 여기로 가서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죠. 자, 여기 연결하고 쭉 가죠. 여기는 두 가닥이 갔다가 두 가닥이 다시 되돌아와서 이쪽으로 와서 발신기 쪽으로 가는 거죠. 한 선은 두 가닥이에요. 자, 일 번 여기 두 가닥이죠. 자, 이 번. 네, 여기도, 여기는 이 번은 네 가닥이죠. 한 선이 두 가닥이니까 여긴 네 가닥. 삼 번 두 가닥, 사 번 두 가닥, 오 번, 예, 두 가닥이 되는 거죠. 자, 물음 다는 도면에서 가, 나, 다의 감지기의 그 도시기호 명칭을 쓰라는 거죠. 그래서 가번은 요거는 차동식, 예, 스포트형 감지기, 나는 정온식 스포트형 감지기, 다는 연기 감지기의 그 도시기호죠. 다음 십육 번 가죠. 자, 십육 번은 특정 소방 대상물의 용도별로 설치해야 되는 유도등하고 유도 표지의 설치 기준인데, 적응성이 있는 유도등하고 유도 표지의 종류를 갖다 쓰라는 거죠. 자, 여기 일 번하고 요 이 번은 공연장, 집회장, 관람장, 운동시설, 이건 다 관객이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유흥주점 영업시설, 캬바레나 나이트클럽, 여기에는 그 술, 술, 그, 술 먹고 좀 노는 데죠. 그래서 여기도 이제 관객이 많아요. 이런 데는 뭐가 들어가야 되겠어요? 관객이 있기 때문에 객석 유도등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유도등은 대형 피난구 유도등, 그다음에 통로 유도등 당연히 들어가야 되고, 그다음에 관객이 있기 때문에 객석 유도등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다음에 여기 삼 번, 여기 위락시설, 판매, 운수, 뭐 관광, 의료, 장례식장, 방송통신, 전시장, 지하상가, 지하철, 역사. 여기는 대형 피난구 유도등은 당연히 들어가죠. 대형 예, 피난구 예, 유도등 당연히 들어가죠. 그 다음에 여기는 객석만 없으니까 여기는 통로 유도등, 예, 객석 유도등은 당연히 안 들어가죠. 사 번, 오 번 숙박시설하고 오피스텔, 층수가 십일 층 이상, 여기는 중형 피난구 유도등, 예, 통로 유도등. 자, 사 번은 여기 근생시설, 뭐 노유자 쭉 나오죠. 여기는 소형 피난구 유도등, 통로 유도등. 나머지 그 밖의 것은 피난구 유도 표지하고, 예, 통로 유도 표지죠. 그래서 이건 여러분이 암기를 해 두셔야 돼요. 다음 십칠 번 가죠. 자, 십칠 번은 Y델타 기동 회로인데 도면을 보고 각 물음에 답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보시면은 여러분이 여기 교재에 지금 엠 쓰리 요게 좀 오타가 났어요. 엠 쓰리가 아니고 요게 엠 투예요. 그 다음에 여기 엠 투가 여기 엠 쓰리죠. 그래서 여러분 요거는 잘못된 부분이니까 수정을 꼭 해 놓으셔야 돼요. 요 놈은 엠 쓰리. 그래서 여러분 요거 여기 일 차 측하고 이 차 측 연결하는 요쪽 부분 요게 델타죠. 요게 델타 주접점이고 요게 Y기동 주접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요거 접속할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요게 일 차 측 일 번, 이 번, 삼 번, 여기가 사 번, 예, 오 번, 예, 육 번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또 연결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 여기가 사 번, 오 번, 육 번인데 이쪽이 예, 일 차 측, 이쪽이 예, 이 차 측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 교재에 여기 보면 이쪽이 일 차 측 일 번, 이 번, 예, 삼 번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교재에 있는 거는 두 가지 방법이에요. 이게 방법 일이고 예, 방법 이가 있는 거죠. 자, 방법 이를 지금 교재가 방법 이대로 했으니까 이 번에 보면은 요 일 차 측의 요 일 번 선, 요게 일 번 선이죠. 요게 일 번 선이 육 번하고 연결된 거죠. 여기가 일, 이, 삼, 여기가 사 번, 여기가 오 번, 예, 육 번이 되는 거죠. 예, 요 이 방법 이를 썼으니까 요 일 번이 예, 오 번하고 연결이 된 거죠. 그래서 여기 일 번 선하고 이놈이 오 번 선, 요거하고 연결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요거 이 번 선, 일 차 측 이 번하고 이 차 측 육 번하고, 자, 일 차 측 요 이 번하고 이 차 측 예, 육 번하고 연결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요 일 차 측 삼 번하고 이 차 측 사 번이죠. 자, 일 차 측 삼 번하고 이 차 측 요 사 번하고 연결이 된 거죠. 요렇게 연결하는 방법이 있고, 요 방법 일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 일 번하고 육 번, 이 번, 사 번, 삼 번, 오 번 이렇게 연결을 해도 관계는 없어요. 두 가지 다 정답 처리가 되죠. 그래서 여러분 이쪽이 엠 쓰리의 그 주접점이 델타 운전 주접점이 되는 거고, 엠 투가 Y 기동 주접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 피비 원 스위치를 요놈을 눌러, 누르면 요쪽으로 쭉 전류가 흘러서 엠 원이 여자가 되죠. 요놈이 여자가 되면 엠 원 자기 유지 접점이 붙는 거죠. 자, 여기서 손을 떼더라도 이쪽으로, 여기가 자기 유지되니까 이쪽으로 전류가 흐르면서 엠 원이 계속 여자가 되는 거죠. 자, 엠 원이 여자가 되면 엠 원 주접점이 붙는 거죠. 자, 엠 원이 여자가 되니까 엠 원 에이 자기 유지 접점이니까 붙죠. 자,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는 전류가 안 흐르고 여기도 떨어져 있으니까 전류가 안 흐르고 요쪽으로만 전류가 흐르는 거죠. 그래서 요 알엘은 요거는 그 운전 표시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엘의 용도를 갖다 쓰라는 거죠. 자, 그러면 피비 원 스위치를 누른 상태에서 손을 떼었으면 엠 원이 계속 여자된 상태에서 피비 투를 누르는 거죠. 자, 요 놈을 누르면 요 B접점은 떨어지고 요 A접점은 붙는 거죠. 자, 요 놈이 붙으면 전류는 요쪽으로 흘러서 여기 엠 투, 요 놈이 여자가 되는 거죠. 자, 엠 투가 여자가 되면 여기 Y기동 주저점이 붙는 거죠. 그래서 Y로 이제 기동이 되는 거고, 자, 엠 투가 여자가 되니까 엠 투 요 A 접점이니까 이게 자기유지회로로서 예, 접점이 이루어지는 거죠. 자, 접점이 이루어지면 전류가 이쪽으로 쭉 흘러서 지엘 램프에 불이 들어오죠. 그래서 지엘은 예, Y 기동 표시등이 되는 거죠. 자, 그럼 다시 피비 쓰리를 누르죠. 자, 피비 쓰리를 누르면 요 접점은 떨어지니까, 요게 비접점이 떨어지니까 엠 쓰리는 엠 투는 이제 소자가 되는 거죠. 소자가 되고 이 접점이 붙으니까 요 엠 쓰리가 여자가 되는 거죠. 자, 엠 쓰리가 여자가 되면, 자, 엠 투는 이제 소자가 됐어요. 그럼 여기는 떨어지죠. 떨어지고 전류가 일로 흐르는 거죠. 그래서 와이엘에 램프에 불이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요 와이엘은 자, M, 예, 엠 쓰리죠. 엠 쓰리의 주접점. 이게 뭐예요? 예, 델타 운전 주접점이 붙어서 델타 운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놈은 델타 운전, 예, 표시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요 작동 원리는 여기 교재에 잘 표시되어 있죠. 그래서 여러분 교재에 있는 요걸 엠 투가 아니고 엠 쓰리, 요놈이 엠 투가 엠 쓰리가 엠 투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이 수정해 놓고 피비 원 스위치를 누르면 엠 원이 여자가 돼서 알엘 램프에 불이 들어오고, 피비 투를 갖다 눌러주면 엠 투가 여자가 돼서 엠 투가 여자 되니까 요놈이 붙어서 예, 지엘의 램프에 그 점등이 되고, 그 다음에 요 엠 투가 이게 Y 기동이죠. 예, Y로 예, 결선으로 기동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피비 쓰리를 누르면, 자, 피비 쓰리 여기 있죠. 요 놈을 누르면 요 접점은 떨어지고 엠 투가 소자가 되고 엠 쓰리가 여자가 되는 거죠. 엠 투 소자 되고 엠 쓰리가 여자가 되고 엠 쓰리가 이게 여자가 되니까 와이엘.
와이엘이 점등이 돼서 엠 쓰리오 주접점이 닫히니까 예, 델타 운전이 되는 거죠. 그다음에 요 피비 포 스위치, 피비 포를 갖다가 이놈을 눌러주면 초기 상태가 되는 거죠. 전원이 다 끊어지니까 엠 원, 엠 투가 소자, 알엘하고 와이엘 램프가 전등이 되면 전동기가 정지가 되는 거죠. 어떤 과부하 운전에서 과부하 등으로 여기 이오씨알이 떨어지면 예, 전동기 운전이 정, 정지되면 예, 전동기를 갖다 점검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 작동 원리는 요 도면을 사-, 천천히 보시면 이해가 금방 가요. 다음 십팔 번 가죠. 자, 십팔 번은 여기 도면을 보고 요 차동식 스포트형 이종 감지기 설치할 경우하고 그다음에 요 광전식 스포트형 이종을 설치할 경우 각각 요 감지기의 그 소요 개수를 갖다 산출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 부착 높이에 따른 요 감지기 설치 기준, 이거 반드시 여러분이 암기를 하셔야 돼요. 이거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이 그 여기에 설치하는 것이 차동식 스포트형 이종 감지기죠. 자, 부착 높이는 여기 육 미터라고 되어 있으니까 사 미터 이상 팔 미터 미만에 해당이 되고, 주요 구조부는 내화 구조라고 되어 있죠. 내화 구조. 그래서 보시면 기준 면적이 삼십오 제곱이에요. 그래서 바닥 면적이 여기 이십 곱하기 삼십오. 그래서 칠백 제곱이죠. 이걸 기준 면적 삼십오 제곱으로 나눠주면 소요 개수가 스무 개가 되는 거죠. 다음 물음 나번은 광전식 스포트형 이 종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 광전식 스포트형 연기감지기니까 요 연기감지기 설치 기준 보면 부착 높이가 지금 육 미터니까 사 미터 이상 팔, 어, 이십 미터 미만에 해당이 되고, 설치하는 연기감지기는 예, 이 종이죠. 이 종. 그래서 기준 면적이 칠십오 제곱미터마다 한 개죠. 그래서 기준 면적 칠십오 제곱으로 나눠주면 구 점 삼삼이 나오니까 소요 개수는 열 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요 부착 높이에 따른 요 감지기 설치 기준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되고, 또는 요 연기감지기 설치 기준, 부착 높이에 따른 기준하고 부착 장소에 따른 기준, 요 두 가지 꼭 여러분이 암기를 하셔야 되죠. 예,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